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뉴스맥스하고 단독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어젯밤 동부 시간으로 이제 아홉 시에 단독 인터뷰를 가졌는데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만 어, 대체로 요즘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말들이 많이 반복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나왔던 얘기 중에 저희가 관심 가지는 가장 첫 번째 부분은 뭐냐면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근원이 어디냐, 기원이 어디냐, 이 이야기를, 이야기가 나온, 그러니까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대뜸 나는 처음부터 그거 어디에서 왔는지 말했었다. 예. 그리고 그것이 어디에서 왔는지 똑똑한 사람들에게 명백하게 예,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난 생각한다. 언론으로부터 비난을 받았는데 중국이 많은 사람들을 돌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중국은 헌터 바이든도 돌봐줬고 조 바이든도 돌봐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돌봐줬다. 예. 그러니 중국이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으니 중국의 은혜를 받은, 예. 이 뭐 옛날식으로 얘기하면 예. 성은을 입은 이 미국의 정치인들은, 그리고 정치인 주변에 있는 주변인들은 예, 중국에 충성을 해야 되는 것이죠. 언론사들도 지금 마찬가지 입장인데 언론사들 중에서도 좌파 언론사들은 중국의 도움을 받아서 이런저런 활동들을 합니다. 예를 들면 중국의 도움을 받아서 북한에 들어가기도 하고 중국의 도움을 받아서 이런 테러 단체들 쪽에 선이 닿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언론사들도 결국에는 예, 중국의 도움을 받았던 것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옳은 소리 하니까 야, 우한 연구소에서 이게 문제가 발생한 것이다 라고 딱 지목을 하니까 그냥 앞서서 이거 근거 없는 거짓말이다 라고 이제 막 예, 몰아붙였던, 예, 하여간 참 답답한 노릇이죠. 예. 트럼프는 전 세계적으로 삼백오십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예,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중국의 위법 행위를 민주당, 민주당이 러, 러시아 내러티브를 밀어붙이면서 언론이 주의를 분산시키는데 일조했다. 아, 뭐 좀 올바른 얘기 좀 하려고 그러면은 갑자기 러시아 스캔들 터지고 우크라이나 스캔들 터지고 그, 그랬던 걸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지금 중국이 잘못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왜냐하면 중국이 그 바이러스가 있다라는 걸 알고도 거의 한 두 달 외부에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이 더 확산되는 역할을 했던 것이죠. 재빠르게 공개를 하고 조치에 들어갔더라면 그러면 아마 훨씬 더 사상자나 이 감염자 수가 줄어들었을 것인데, 근데 중국이 그것을 비밀로 하고 감추려고 하다가 일이 지금 이렇게 이상하게 커졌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분명히 중국의 잘못인 것이고 중국의 위법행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씨디씨가 지금 서로 다 연결이 돼 있고 더블, 더블유에이치오가 서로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이런 어, 전염병, 더군다나 어, 전염성이 매우 지-, 강한 그런 전염병이 나올 경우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정보를 나눠주고 교환해야 하는 것인데 그거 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위법한 것인데 어쨌든 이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네들을 위법한 것을 감추려고 그동안 자기네들이 돌봐줬던 언론사들과 정치인들을 앞장세워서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을 했다 이런 것이죠. 중국 사람들은 예, 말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이런 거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이런 것이고 당연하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괴롭히는데 러시아 스캔들이라는 걸 계속 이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잊을만 하면 또 들고 나오고 잊을만 하면 또 들고 나오고 계속 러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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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것이죠. 근데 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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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캐봐도 사 년 내내 캐봤는데 나온 것은 없었다. 자, 지금 이제 또 트럼프 대통령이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힘이 너무 부족하다. 중국을 상대하기에는 예, 너무 약하다라는 이야기죠. 지금 현재 모습보다는 더 강해져야 된다. 그 지금 현재 상황은 매우 불안정해 보인다. 불안, 불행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만들고 있는 군대를 봐라. 예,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너무나 크고 그들이 미국에서 빼돌린 돈, 돈만 빼돌린 게 아닙니다. 기술까지도 많이 빼돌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미국에서 빼돌린 돈으로 그 일을 하고 있다. 예, 중국은 전 세계의 생산기지 역할을 하면서 뭐 동북공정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전 세계의 생산공장 역할을 하면서 그러면서 엄청난 돈을 어, 걷어들였고 그리고 그 부를 통해서 지금 자기네들이 어, 그동안 이루어 나가려고 꿈꿔왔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진행을 하고 있죠. 일단 항공모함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어, 숫자상으로는 예, 미국에 필적한 만큼 지금 이제 늘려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우주개발 같은 거 보십시오. 지금 화성에, 화성에 착륙선을 보냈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다음으로 두 번째인데 미국도 이렇게 쉽게 하지 못하는 것인데 중국은 아주 과감하게 예, 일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중국에서도 항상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중국 공산당이 올해가 창당 백 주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 공산당에서는 올해를 상당히 중요한 해로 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으로 이천삼십 년 중반이면 미국을 충분히 따라잡는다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지금 중국 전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이거는 중국 공산당의 몇몇 지도자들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중국에 있는 모든 중국 국민들이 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미국 거의 다 따라잡았어. 미국을 능가할 수 있는 나라가 될 거야 라는 생각들을 중국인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이런 것들이 좀 예, 조심해야 될, 주의해야 될 부분이고 어, 견제를 해야 될 부분인데 그런 일들을 감당하기에는 지금 바이든이 너무 약하다.
이 국경 문제만 해도 보십시오. 이 바이든이 들어와가지고 국경을 엉터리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역사상 가장 약하게 국경을 만들었다라고 비판을 했고요. 빅테크 회사들 횡포, 이것도 아주 뭐 지금 심한 상태인데 정부에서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이거를. 연방정부가 빅테크를 어떻게 제어를 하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주정부들이 나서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플로리다주의 론 드산티스 주지사하고 텍사스주의 그렉 애벗 주지사를 칭찬을 하면서 이 두 주가 앞장서 가지고 지금 빅테크와 싸우는 모습을 봐라. 그들이 법을 만들었다. 예. 어제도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이런 노력들이 예, 이들이 앞서 나감으로 인해서 다른 공화당 주들도 지금 따라가고 있는, 현재 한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아홉 개 주가 이런 빅테크에게 소송을 걸 수 있게끔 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지금 어, 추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백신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조기에 백신이 나올 수 있게 과감한 투자 결정을 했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자화자찬하는, 예, 그 트럼프 대통령의 어떻게 보면 매력 아닙니까? 예, 본인, 본인의 업적에 대해서 아무도 칭찬을 안 해주고 제대로 평가를 안 해주니까 본인 입으로라도 얘기를 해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또 미디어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다는 점도 지적을 했습니다. 미디어가 어, 부정선거는 근거 없는 주장이다, 거짓말 주장, 큰 거짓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매도하고 있는데 사실 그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좌파 언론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우파 언론들은 왜 이렇게 선거에 대해서 조용히 하고 있느냐, 이 부분은 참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속상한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우파 언론들 중에서도요, 상당히 적은 수, 예를 들면 더 게이트웨이 푼딧이라든가 이런 극소수의 몇몇 어, 매체에서만 부정선거 문제를 다루고 있지, 우파, 그러니까 우파 언론들 중에서도 규모가 큰 언론사들은 부정선거 문제를 다루려고 하질 않습니다. 좀 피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건 저희가 좀 염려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러면서 애리조나주에서 지금 감사를 하기 위해서 주 상원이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을 높게 평가하고 치하해주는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아마 애리조나주에서 상당히 큰 문제점이 발견된 것 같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했는데, 실제로 그게 큰 문제점이 발견이 돼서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인지 제가 기다려봐야 되겠습니다. 애리조나주의 감사는 앞으로 사 주 뒤에 종료가 되고 사 주 뒤에 종료와 함께 발표가 있을 예정이니까요. 저희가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되겠습니다.